하지만 다시 공 가져오는 KCC. 버튼 흔들어주면서 fadeaway 들어갑니다.
공격 리바운드를 잡으면서 자, 세컨 찬스 포인트를 또 한번 올려주는 부산 KCC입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 다시 5점 차. 디온테 버튼 직접 골밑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따냈고요. Putback 성공합니다.
자, 본인이 놓친 슛을 공격 리바운드에 의한 세컨 찬스 득점, 두 번째 세컨 찬스 득점을 올려주는 디온테인데 정말 강한 몸과 좋은 운동 능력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벌써 6득점째 올리고 있는 버튼이고요.
허웅을 top 쪽에 공을 잡으러 못 오게 하는 수비를 하고 있고요.
네, 버튼!
와우!
One hand slam을 꽂아넣습니다.
자, 화면에 나오는 것부터 실제 경기장에서 보신다면 이 선수의 스피드를 느낄 수 있을 텐데 지금도 양지혁이 한 스텝을 못 움직일 정도로 완벽히 벗겨내는 버튼이네요.
아, 오늘 시작부터 엄청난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는 디온테 버튼입니다.
자, 1쿼터 처음에 했던 세트를 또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
네, 버튼 마무리 그리고 and one.
자, 상대가 지금 이 세트를 여러 번 하자 그 부분을 읽고 자, 못 가게 막는 장면. 하지만 허웅이 영리하게 하이에서 공을 잡아주면서 high-low 게임. 자, 간단한 high-low로 help를 없앴고요.
네,
버튼이 and one까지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버튼 선수가 개막전 이후에 사실 다득점, 폭발적인 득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자, 오늘 경기는 초반부터 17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신장에 대한 핸디캡보다는 파워에 대한 핸디캡이 좀 더 크다고 느껴지는데 저렇게 좋은 파워를 가질 경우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버튼이 또 잡았습니다. 버튼 그대로 one hand 떨어집니다.
자, 벌써 24점. 자, 버튼의 오늘 폭발력 지금은 뭐 올드 팬들이 기억할 만한 무슨 skyhook 슛을 넣듯이 야, 멋진 슛으로 또 하나 보여줍니다.
예. <laughs> 오늘 언터처블입니다. 버튼. 최준용, 디온테 버튼 catch and shot 깨끗해요.
자, 간단한 스크린을 이용한 버튼. 오늘 버튼의 컨디션은 정말 최상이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네, 스코어 다시 20점 차 벌어지는 오늘의 경기입니다. 버튼 32득점째 올리고 있고요. 은도에 아, 버튼이 막았습니다. 그리고 길게 허웅 빼줬고요. 버튼
와!
쇼타임입니다.
자, 허웅의 아주 멋진 패스 그 이후에 와, 이 덩크를 in your face로
와, 이건 와, 환호성이 나오고 있는 대구체육관입니다.
와, 하이라이트 필름을 제대로 만들고 있는 버튼인데 와!
에피스톨라 이제 오늘 경기 50여 초 남아 있습니다. 디온테 버튼 달려갑니다. 그대로 은도의 앞에 두고 마무리 짓습니다.
자, 46득점째. 뭐
자, 오늘의 수훈 선수 MVP 디온테 버튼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 경기 당연히 소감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Comments on today's game.
I might have scored the most points, but it was a team effort. Like, everybody on the team played really, really well today. I just want to say shout out to my teammates. Y'all really did a great job today.
아마 커리어를 치르면서 가장 많은 득점을 뽑아냈던 것 같은데요. 팀적으로 팀원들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뭐 좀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폴 조지 선수가 극찬을 한 <laughs> 영상이 있습니다. 혹시 본인도 그 영상을 봤는지
예.
I mean, personal question for you.
정말 궁금.
PG's mentioned you one time on social media or his podcast or something. He complimented you. Were you aware of that?
Yes, I was aware of how much he liked my game. Just by playing with him, he always bigged me up and helped me be a better player. And I'm still learning from him today.
뭐 얼마나 지지를 해주는지 잘 알고 있었고요. 항상 같이 같은 팀 소속이었을 때도 항상 많은 조언과 응원을 보내줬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한 말씀하고 끝내겠습니다.
One last word for the fans.
Thank you. I really appreciate all the fans that came out and support, and I appreciate all the fans that's watching on TV. Really, really appreciate you. 감사합니다.
항상 경기장에 나와주시는 팬분들 그리고 TV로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heers, man. You've cooked it.
Thank you. Thank you.
Thanks.
Appreciate y'all.
감사합니다. 이렇게 버튼 선수를 한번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